오늘 하는 게임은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입니다. 탐가놀이, 꿀덕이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끝냈고요.
よし、顔写真も撮らせてもらおう かな。
어, 앞머리 일자, 약간 암살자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야쿠자 같잖아요.
そうそ う、アイディーの 写真っていい顔で 撮るの難しいよな。
야쿠자? 야쿠자 컨셉이에요. 야쿠자. 문신도 했고, 어, 표정이 얘가 좀 센치하네.
俺もいっつも変顔になんだよ。オッケー、これにて基礎はおしまい。地味でつまらなかった？はは、だろうな。
승인 것 같습니다.
基礎ってのはそういうもんだ。
어, 얼굴이 너무 빛나.
簡単で退屈だけど、求める強さが高ければ高いほど足元がしっかりしてないとたどり着けない。
머리카락 반짝이는 거 보소.
わかるだろ？
教官、そういうのじゃなくて、俺たちが教えてほしいのは。
쟤는 뭐야? 야! 씨. 이 중이병은 뭐야? 아, 왜 이렇게 다 느끼하게 생겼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명치대, 명치, 명치. 명치, 명치, 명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죽어. 한 대 맞자, 한 대, 한 대, 한 대만 맞자. 어이, 깝치고 있어. 이겼쥬? 어, 뭐야? 어, 안 돼.
ボッシュ、お前な、いきなり飛びかかってくるやつがあるかよ。
でも教官、俺が教わりたいのはこういう実践的なやつなんだよ。お前もそうじゃないのかなあ。
어, 왜 갑자기 나한테 그래?
ああ、そうだ、こいつはボッシュ。同じコースの練習生だ。
연습생이야? 아씨, 느끼해. 많이 느끼한데? 보슈? 이보슈야, 이보슈?
二人とも俺の教え子で同期ってやったな。
어, 내 동기야?
仲良くやってくれよ。
오케이, 잘 부탁한다. 어, 오,
教官、俺たち強くなりたくてここへ来たんだ。二人が強さを求めていったら、その果てでどちらが強いのか決着をつけないといけなくなるかもしれない。そうなるかもしれないなら、仲良くなんてしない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
음, 내가 이길 거야.
ああ、そうだな、ボッシュ。それは難しい問題だ。強さとは何か、そいつを突き詰めようとすると、いずれそういう 問題にぶち当たる こともある。
어씨, 좀 스승이 많이 느끼한데?
けどな、その悩みはまだ早い。今 は二人とも俺の可愛い教え子だからな。
그치, 아직 쪼밥이야, 쪼밥.
この先生の教えを聞いて一緒にトレーニングに励めばいい。
훈련이나 하러 가자.
そういうことさ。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뭐야? 악수하자고? 야, 받아주지 마. 아예 받아주지 마.
よーし、じゃあ次のトレーニングに進むか。実践的なのがいいんだよな。実践ってのもいろいろだが、この街で始めるなら
오, 설마.
ストリートからだ。
어, 길거리로 고. 오, 메트로시티로 왔습니다. 앨리스와 대화. 앨리스 어딨어? 여기 있다.
こんにちは、お二人さん。
어, 좀 많이 애가 튀네요.
えーっと。
そうね。
음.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단 얘 때리면, 때리면 되는 거지? 아, 열 번 때리라고? 콤보로? 일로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お疲れ。
아, 그럭저럭 봐줄만 하다니. 어? 아무나 두 명 싸우고 오라고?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누구한테 말을 걸지? 어, 저기 저 사람. 마리오? 어이, 아저씨. 나랑 짱 뜨자. 오케이, 가자, 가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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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아저씨. 아저씨 약하네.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아, 아저씨. 아저씨 빠잉. 뭐야? 오, 박스 쓴 사람 뭐야? 아, 이게 이 대 이도 되는구나. 일로와. 어, 뭐야? 너무 약한데? 뭐야? 뭐, 뭐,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응? 슈퍼마리오 같이 생겼는데? 이, 이, 이 사람 뭐야? <laughs> 머리 왜 저래?
はーい。
아, 오빠들이구나.
そうそう。
음, 다수가 덤빌 수도 있다는 거를 알려주는 건가 보네요. 어? 의류숍? 옷 사러 가라고? 아씨, 룩을 꾸미러 가는 건가? 자, 가볼까? 여긴가? 여기다. 옷장.
いらっしゃいませ。
오, 모자 파네요. 바로 구매. 근데 모자밖에 안 파는데? 없어. 모자 하나로 만족하겠습니다. 일단은.
뭐야? 야, 너도 그 모자 샀어? 아, 이거 커플 모자야? 부끄러운디? 어, 얘네 연애하고 있어. <clears throat> 사부를 찾으래요, 사부.
おい。
스승 어딨어, 스승. 저기 있네, 저기.
よし。
갑자기 덤비라고? 오케이, 오케이. 야, 보여주자. 일로와, 일로와. 안 돼. 야, 너 맞지마. 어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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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아직. 조심해, 조심해. 어, 일로와, 일로와. 야, 보슈, 너 뭐야? 안 돼.
今教官の俺にビビらず立ち向かえたってのは、自分 たちだけで街に出 てきて歩き回って戦った。
좀 계속 느끼한 말을 하네. 약간 느끼한 타입이야, 많이. 많이 느끼한 타입인데?
そのことが自信になっているからだ。そうだろ？自信ってやつは自分にできることを一歩ずつ積み重ねることでしか身につかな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強さ を求めるってのはそうやって歩き続ける旅だ。
선생님, 그만. 어, 씨, 어, 미소 뭐야. 아, 느끼해, 얘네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커플이야, 벌써?
その一歩が踏み出せたってだけで、まずは上出来。二人とも俺の立派な弟子だよ。
어, 씨.
で、どうだ？
참 잘했어요. 칭찬받았어.
二人結構息も合ってるし、このまま一緒に強くなる道を目 指すのもい いんじゃないか。
어? 어, 듀오로 가는 거야, 듀오로? 듀오로 갈 것 같네. 가자.
一緒に。
왜, 왜, 왜? 너 뭐야?
ああ、
너 기혼자야?
最初はジムやこの町で今みたいにトレーニングして、
너 뭐야? 너 커플이었어? 너 솔로 아니었어?
それから二人で旅してみるのもいい。あちこちで強いやつと会っ て
제 표정을 봐, 지금. 제 솔로 아닌가 봐.
話して、きっと楽しいぜ。
야, 야, 꿀덕이는 왜 이렇게 좋아해, 갑자기?
ダメなんだ。
너 기혼자야?
俺は今すぐにでも強くならないといけないんだ。
아니구나.
お前とは違う。楽しんだりしてちゃダメなんだよ。
おいボッシュ。
教官、俺はここまででいい。
뭐야.
俺は俺にはやることがあるんだ。教官の言う通り、ちょっと 自信 がついた。
야, 어디 가서 사고치게 생겼네.
ありがとう。
딱 보니까.
あの相打ちの借り、いつか返したかったよ。
그래, 언젠가 만나겠지. 사고 칠 때 내가 구해주러 갈게. 그, 가라.
이건 뭐야 얘네는. <laughs> 얘 조그만 애는 뭐야? 어? 춘리 아니야 춘리? 저 큰 사람 춘리 아닌가? 춘리 같은데? <laughs> 오? <laughs> 저 조그만 애 귀엽게 생겼네.
なまってるわよ、リーフェン。
리팬, 얘 춘리 제자인가? 오, 춘리! 춘리 맞네요.
早く早く。
저는 춘리의 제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한번 쿵푸를 같이 배워봅시다. 아뿅! 야, 차이나타운의 힘인가? 죄다, 죄다 이거를 배우고 있네? 야, 어? 우리 꿀덕이 조금 오리궁딩인데? 어? 어? 오잉? 그렇지. 너 뭐야? 저 이제 춘리의 제자입니다. 어우, 춘리의 기술을 쓸 수 있어요. 무서운 게 없어 이제. 자, 가자. 나쁜 놈 어딨어? 황건조? <laughs> 웃기네. 아, 들어와. 이판선승 배틀. 보스여서 그런가 보다. 아, 꿀덕이 간다. 자세 보소. 어, 오리 찌르기? 이건 뭐야? Pressure time을 노리자. 이거 기절시키는 거네요. 오리 찌르기! 오리 발차기! 오리 발차기! 야, 진짜 내 캐릭터 오리궁딩이 같네. 아, 손이 좀 짧아 이게. 오? 기절했어. 가서 때려. 야, 어떻게 쓰는 거야 기술을? 야, 이게, 아, 이게 아무거나 누른다고 나가지가 않네. 이게 기술이 열린 게 아닌가 보네요. 쓸 수 있는 기술이 정해져 있나? 아, 이 정도만 정해져 있나 보다. 몇 개만. 일로와, 일로와. 어? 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오!
팔꿈치. 팔꿈치. 왜 안 나가? 팔꿈치가 안 나가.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명치치기로 깔끔하게 마무리. 라운드 투 가자. 오. 어, 씨. 아자래. 아자래. 어, 뭐야, 꼼수 아니야? 아자래 안 돼, 이거? 물리로 간다, 물리. 마법 데미지 안 되니까 물리로 간다. 지금. 야. 물리, 물리. 명치 찌르기. 주둥이 명치 찌르기. 오케이, 오케이. 어, 잡히지가, 아, 잡히지가 않네. 잡고 싶은데? 한 번만, 한 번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발차기, 발차기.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개꼼시. 야, 바닥 쓸기, 바닥 쓸기, 바닥 쓸기. 가자, 가자. 들어와. 오호, 오호. 춘리 스승님이 짱이네. 겁나 세네. 난 춘리의 제자다. 아, 보슈, 보슈가 어디 갔노? 보슈, 너 봤어? 본 거야? 음, 카드를 떨어뜨렸어? 신분증 떨어뜨렸어? 어, 상납금을 훔치러 갔다고? 아, 내가 또 도와주러 가야겠네. 뒷골목 도착. 야, 보슈.
お前、何やってんだこんなところで。
오랜만인디? 너 찾으러 왔지? 어, 씨. 박스쟁이 들어온다, 박스쟁이들. 음, 나 그렇게 안 밀어도 됐었던 것 같은데. 어, 이 대 이 가자. 나 이제 춘리 제자다, 이제. 무서운 게 없어. 들어와. 자, 가자. 너부터 보낸다. 애들이 셀 수도 있으니까. 야! 그걸 피해? 그렇지, 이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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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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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어, 계속 들어오네. 발차기. 어, 발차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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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오. 야, 역시 잘 싸우죠? 아, 근데 내 캐릭터 너무 오리궁딩인데?
<laughs> 俺たちやっぱり強くなってるよな。
얘 약간 조울증 있나봐.
教官の言う通り続けることができたらきっともっと。けど俺にはやらなくちゃいけないことが。
도대체 해야 할 일이 뭔데? 또 박스쟁이 온다, 박스쟁이.
ダメだ、説明してる暇はない。お前は俺とは関係ない。とにかくここを離れるんだ。ほら、こっちだ、ノラマども。
야씨, 나를 왜 밀어? 아이씨. 잘 가라 보슈.
てめえは今のやつの仲間か何かか。
어휴. 뭐 락커세요? 뭐 레슬링 선수신가?
まあいい。
뭐야?
今のやつはこういうカバンを持ってたよな。なあ、これはな、うちらの大事なもんだ。
잘 모르겠는데요.
やつを知ってるならこいつを無事うちらの元に返すよう伝えろ。やつとは関係ねえってんなら話は別だ。
음.
いいか、お前がこれを探してうちらのとこ ろに持ってくるんだ。
왜 내가 이걸 찾아와야 돼?
てめえらが仲間かどうかなんて知ったこっちゃねえ。カバンさえ戻ってくりゃそれでいいのよ。その手伝いをさせてやろうって言ってんだ。わかるか。わか ったら死ぬ気で探
어, 내 꿀덕이 너무 착한데?
せ。いいか、カバンを持ってくるまでまともにこの街を歩けると思うなよ。
꿀덕이 너무 착한데? 말을 너무 잘 듣네.